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요, 정말 너무 인기가 많고 가격적으로도 너무 메리트가 있는 기아자동차의 올뉴 카니발 구 인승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이고 이천십팔 년식 오만 삼천 킬로미터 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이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상태 이렇게 보셨죠? 흰색 바디라인에 올 여름, 네, 이 차량 하나면 완전히 끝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네, 엄청나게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하고 앞에 전방 센서까지 이렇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날렵한 헤드라이트 부분, 여기 아래 안개등 보시면 네, 연식 대비 훌륭한 관리 상태 키로수 갖고 있는 그런 차량이고, 그 다음에 여기 앞에 휀다부터 이 라인 쭉 찍어주시면 네, 썬팅적인 부분부터 사이드 발판까지 엄청나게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타이어, 네, 트레이드 보시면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타이어 휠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십구 인치 타이어로 이렇게 되어져 있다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뒤쪽 휠, 뒤쪽 휠도 전반적으로 깔끔하지만 여기에는 잔기스 이렇게 있다는 거 네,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타이어 인치 십구 인치로 이렇게 되어져 있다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면부 보시면 네, 전반적으로 아, 든든하다라는 말이 저절로 나올 정도로 네, 되게 든든하게 이렇게 보이는 차량이고, 네, 그리고 뒤쪽에 네, 전동 트렁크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네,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이 라인, 네, 구 인승이잖아요. 그래서 구 인승이라서 여기 이렇게 당기면 좌석이 더 나온다는 거, 네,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전동 트렁크.
이렇게 부드럽게 내려가고, 네, 뒤쪽에 후방 카메라 그리고 후방 센서 이렇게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뒤쪽 테일 램프 보시면, 네, 정말 신차 지금 가격 대비 엄청나게 좋은 가격으로 판매할 거예요. 그래서 요새 이제 다른 타 딜러, 네, 다른 상사 사람들이 이렇게 보러 오시는데 가격적인 부분, 네, 한 삼백만 원 정도 이렇게 뻥튀기해서 막 판매를 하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저한테 오셔야지 저렴하게 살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다는 거 꼭 알아두시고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라인 쭉 찍어주시면, 네, 연식 대비 훌륭한 관리 상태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 네, 이렇게 전동, 네, 사이드, 네, 뒤쪽에는 이렇게 편리하게 할 수 있는 슬라이딩 도어 이렇게 되어져 있고, 안에 쪽 보시면, 네, 시트적인 부분, 네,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안쪽에 들어와서 뒤쪽에 여기 보시면 열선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네, 에어컨 기능까지 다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네, 여기 쪽에 보시면 파워 슬라이딩 도어 한번 눌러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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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완전히 편리한 그런 차량이라는 거 꼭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바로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뿅! 어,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스타트 버튼. 네, 오, 시동 소리 너무 훌륭하고, 여기 키로수 보시면 오만 삼천구백오십팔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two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라디오,
입니다. 이전에도 이 회사에서 비슷한 사고가 있었다면서요?
네, 볼륨 소리 이렇게 훌륭하게, 네, 훌륭하게 들리고 있는 차량이고,
네, 이천십팔 년 사월에 그 이십 대 직원이 기계에
그 다음에 여기 풀 오토 에어컨 이렇게 양쪽으로 온도 조절 가능하고, 여기 이렇게 양쪽으로 온도 조절 다 가능한 차량이고, 풍량 이렇게 다, 네, 양쪽으로 다 양쪽으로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다 들어가져 있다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네, 이쪽 라인부터 시작해서 여기, 네, 엄청나게, 네, 관리 상태 훌륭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여기 핸들 열선, 에코 시스템, 여기 전자 파킹 센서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사용자 설정 버튼, 여기 모드 버튼, 핸즈프리 기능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네, 후측방 경고 시스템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네, 이쪽에 보시면 전자동 시트까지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썬루프가 양쪽에 이렇게 있어요. 양쪽에 네, 이렇게 부드럽게 열리고요. 네, 이렇게 부드럽게 양쪽으로 다 닫힌다는 거, 네, 이렇게 완벽하게 닫힌다는 거, 네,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 공간을 다 받고 내려서 엔진룸 한번 보실게요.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 네, 소리 조금 크게 들릴 수 있다는 점, 네, 생각해서 들으시면 될 것 같고, 전반적으로 미세 누유나 누유가 아예 없는 완벽한 그런 차량이라는 거 꼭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외관 디자인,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성능 기록부 여기 이렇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이 무사고 차량이지만 이쪽에, 네, 이쪽에 단순 교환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어요. 이쪽이랑 이쪽에 단순 교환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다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카니발 차량 알아봤는데요. 정말 국민 차라고도 불리고 완전히 대한민국에 없어서 안 될 그런 차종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이 차량 정말 빨리 나갈 것 같으니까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허위 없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